다가올 변화의 순간들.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EBS 역사 다큐멘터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과거를 거울 삼아 현재를 이해하고 미래를 조망하는 여정을 떠날 한국의 스토리텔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탐험할 이야기는 단순한 과거의 기록이 아닌 현재 우리 삶에 깊숙이 영향을 미치며 다가올 미래를 형성할 중요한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예측 불가능한 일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때로는 예상치 못한 어려움에 직면하기도 하고 때로는 놀라운 기회가 우리 앞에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러한 변화의 흐름 속에서 우리는 종종 길을 잃거나 불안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하지만 역사를 되돌아보면 이러한 혼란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진리가 존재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랜 시간 동안 숨겨져 왔던 진실이 마침내 세상에 드러나고 겉으로 보이는 모습 뒤에 감춰져 있던 본질이 명확하게 드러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마치 깊은 밤하늘을 가로지르는 별똥별처럼 예기치 않은 계기를 통해 우리는 중요한 깨달음을 얻고 삶의 방향을 새롭게 설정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순간들은 우연처럼 보일 수 있지만 더 깊이 들여다보면 거대한 흐름 속에서 필연적으로 찾아오는 변화의 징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만남, 모든 지연, 모든 발전은 단순히 개인적인 사건으로 그치지 않습니다. 그것들은 더 큰 계획 안에서 정교하게 짜여진 조각들처럼 서로 연결되어 있으며 때로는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의 삶을 특정한 방향으로 이끌어갑니다. 마치 오랜 시간 공들여 조각한 작품처럼 우리의 삶은 창조자의 섬세한 손길에 의해 서서히 그 모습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간절히 원했던 변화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찾아오기도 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며 기다렸던 응답이 우리가 기대했던 모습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마치 어둠 속에서 길을 찾을 때 우리가 생각했던 빛이 아닌 다른 형태의 빛이 우리를 인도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가 좌절감을 느꼈던 우회로가 사실은 우리를 보호하고 더 나은 방향으로 재정비하기 위한 신의 섭리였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우연히 만났던 그 사람이, 우리가 겪었던 거절이, 우리가 경험했던 모든 순간들이 우리의 삶을 더 크고 위대한 무언가를 향해 준비시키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마치 씨앗이 땅속에서 오랜 시간을 기다려 마침내 꽃을 피우듯이 우리의 삶 또한 인내와 믿음 속에서 언젠가 아름다운 결실을 맺게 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삶의 매 순간을 하나님의 손길 안에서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그분께 온전히 맡길 때 우리는 비로소 모든 경험 속에서 숨겨진 의미를 발견하고 모든 지연 속에서 신성한 전략을 깨닫게 됩니다. 마치 복잡한 악보 속에서 하나의 아름다운 멜로디를 발견하듯이 우리의 삶 또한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 안에서 조화롭게 흘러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의 영적인 민감성이 다시 깨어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과거와 같은 안일한 믿음의 시대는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눈에 보이는 세상의 움직임이 아닌 깊은 내면의 음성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합니다. 마치 어둠 속에서 작은 불빛을 따라 길을 찾듯이 우리는 성령의 미세한 인도하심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종종 평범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일상적인 순간들 속에서 평범한 사람들의 모습으로 예기치 않은 사건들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과 마주하게 됩니다. 마치 숨겨진 보석처럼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는 우리의 일상 속에 깊숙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걷는 이 순간들이 바로 신성한 교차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만나기로 예정된 사람들이 있고 우리가 가야 할 운명의 장소가 있으며 우리 이름이 새겨진 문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은 우리의 노력만으로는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오직 우리 자신을 온전히 맡길 때 비로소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우리 삶 속에서 현실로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가 우리의 시간과 계획을 하나님께 맡길 때 우리는 초자연적인 시간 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오랫동안 풀리지 않았던 문제들이 갑자기 해결되고 모든 것들이 제자리를 찾아 정렬되며 10년이 걸려도 이루지 못할 일들이 단 하루 만에 현실이 되기도 합니다. 이는 우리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이해할 때 우리는 놓치는 것에 대한 두려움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하고 있다면 우리를 위해 예비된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지나쳐갈 수 없다는 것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를 불편한 곳으로 이끌기도 하고 우리가 준비되지 않았다고 느끼는 상황에 놓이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현재의 자격이 아닌 우리의 소명에 따라 우리를 이끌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우리가 어떤 존재가 될지 우리가 태어나기 전부터 우리 안에 심어놓으신 잠재력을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모든 계획은 우리의 삶이 우연의 연속이 아니라 창조주께서 직접 써 내려가시는 살아있는 이야기임을 상기시켜줍니다.
그분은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길을 정렬하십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없을 때에도 그분은 이미 우리보다 앞서가셨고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정확한 시간에 필요한 사람들을 우리 곁으로 보내주시고 필요한 문을 열어주시며 때로는 우리를 인도하기 위해 다른 문을 닫으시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에는 리듬이 있고 그분의 부르심에는 가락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분과 동행할 때 우리는 그분의 계획들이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신성하고 거룩한 약속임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분의 계획을 더 많이 인식할수록 우리는 더 큰 목적과 집중력, 그리고 긴박감을 가지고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간은 결코 틀리지 않으며 그분의 모든 계획은 영원한 가치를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신성한 시간 속에는 숨겨진 것이 드러나야 할 순간이 찾아옵니다. 오랫동안 어둠 속에 가려져 있던 것, 표면 아래 숨겨져 있던 것, 기만의 장막 뒤에 감춰져 있던 모든 것이 더 이상 숨겨질 수 없게 됩니다. 하나님은 비밀을 드러내시는 분이십니다. 어둠 속에서 행해진 모든 것을 잊지 않으시고 정해진 때가 되면 빛으로 가져오십니다. 진실이 거짓과 맞서고 동기가 드러나며 사람들이 쓰고 있던 가면이 더 이상 그분의 영광 앞에서 견딜 수 없는 때가 옵니다. 덮여있던 것이 벗겨지고 은밀히 속삭여졌던 것이 지붕 위에서 외쳐질 날이 오고 있으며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이는 정죄가 아닌 계시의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수치가 아닌 정결함, 치유, 회복을 위해 드러내십니다. 너무 오랫동안 종교적인 행위, 정치적인 권력, 개인적인 야망 뒤에 많은 것들이 숨겨져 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눈은 결코 떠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교만한 자들이 의로운 척하고 탐욕스러운 자들이 관대한 척하며 상처 입은 자들이 온전한 척하는 모든 모습을 지켜보셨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분은 문화의 거짓된 덮개, 시스템의 허울, 사람들의 가식을 벗기기 시작하셨습니다. 그 모든 것들이 그분의 임재의 무게 아래 서서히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참 빛이 비추면 거짓은 더 이상 존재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 시기에는 갑작스러운 폭로가 있을 것입니다. 숨겨진 동기가 드러나고 은밀한 죄가 수면 위로 떠오를 것입니다. 오랫동안 지속되어 왔던 거짓이 산산이 부서지고 매력으로 조종하고 영향력 뒤에 숨어 있었던 자들의 영향력이 하나님의 손길 아래 산산이 조각날 것입니다. 모래 위에 세워진 기반은 무너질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폭로는 단지 심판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또한 억울함의 해소를 의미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침묵해야 했고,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받았으며, 많은 사람들이 진실이 숨겨진 채 고통 속에서 침묵했습니다. 그러나 보시는 하나님은 또한 드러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정의를 가져오시고 짓눌렸던 자들을 일으켜 세우시며 무시당했던 숨겨진 겸손한 목소리를 높이실 것입니다. 이는 또한 개인적인 차원의 문제입니다. 단지 시스템과 지도자들이 드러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 조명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숨겨왔던 고통, 의심, 죄, 그리고 우리의 잠재력까지 모든 곳에 빛을 비추고 계십니다. 그분은 잘못된 것뿐만 아니라 묻혀있던 옳은 것까지 드러내십니다. 여러분 중에는 포기했던 숨겨진 꿈, 두려움 아래 묻어두었던 소명, 감히 받아들이지 못했던 재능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들 또한 드러내고 계십니다. 잠자고 있던 것이 깨어나고 잃었다고 생각했던 것이 회복될 것입니다. 두려움에 가려져 있던 것이 이제 불길에 의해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드러내심을 통해 여러분을 그의 계획 안으로 초대하십니다. 드러냄은 여러분을 세상에 폭로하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목적 안에 여러분을 두기 위함입니다. 이 순간은 경고이자 약속입니다. 겉모습 뒤에 숨어 진실을 외면하는 자들에게는 경고가 되지만 변함없이 신실했던 자들, 타협을 거부했던 자들, 순결함을 지켰던 자들에게는 약속이 됩니다. 여러분의 때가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억울함이 풀릴 날이 가까웠습니다. 드러남은 부패뿐만 아니라 의로움도 드러낼 것입니다. 그것은 진실과 거짓, 거룩함과 속됨, 부르심 받은 자와 사기꾼을 구별할 것입니다. 그분은 이 시대의 장막을 걷어 올리고 계십니다. 하늘은 지켜보고 있고 땅은 신음하고 있으며 성령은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준비하십시오. 겸손하십시오. 깨어 있으십시오. 숨겨졌던 모든 것, 부패든 소명이든 약속이든 하나님의 손에 의해 드러날 것입니다. 돌파구를 향한 신성한 질서가 있습니다. 단순히 원한다고 해서 가속화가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그 자리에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앞으로 움직이시기 전에 먼저 여러분을 정렬시키십니다. 문을 여시기 전에 여러분이 그 문을 통과할 준비가 되었는지 확인하십니다. 이는 지연이 아니라 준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속도, 승진, 갑작스러운 기적을 외치지만 그들이 먼저 필요로 하는 것은 정렬입니다. 마음의 정렬, 목적의 정렬, 인격의 정렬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뜻과 발맞추지 않는 자에게 가속화를 주시는데 관심이 없으십니다. 신성한 질서 밖에 통제되지 않은 속도는 파멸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자연계에서도 바퀴가 정렬되지 않으면 차량이 제대로 가속할 수 없습니다. 엔진이 아무리 강력해도 구조가 어긋나면 경로를 벗어나게 됩니다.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재능이 있고 기름 부음을 받았으며 비전으로 가득 차 있을 수 있지만 삶이 정렬되지 않고 마음이 교만하며 관계가 깨지고 동기가 불순하거나 우선순위가 흩어져 있다면 여러분이 간구하는 바로 그 속도가 여러분을 높이는 대신 해를 끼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종종 여러분의 정렬이 완료될 때까지 자비롭게 붙잡아 두십니다. 그것은 멈춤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하늘의 계획 안에서는 진전입니다. 정렬은 은밀한 곳에서 시작됩니다. 그곳은 내면의 삶이 하늘의 청사진에 따라 재정렬되는 곳입니다. 세상의 소음이 잠잠해지고 하나님의 속삭임이 다시 들리는 곳입니다. 이곳에서 야망은 소명에 굴복하고 소음은 명료함으로 대체되며 애씀은 순종으로 바뀝니다. 정렬은 단지 행동이 아니라 태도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엎드리고 여러분의 욕망이 그분의 음성에 따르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정렬을 흉내낼 수 없습니다. 신성한 타이밍을 조작할 수도 없습니다. 오직 성령께서 여러분 안에서 깊은 역사를 이루시도록 내어 맡김으로써 준비할 수 있을 뿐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왜 계속 보이지 않는 천장에 부딪히는지 궁금해합니다. 그들은 더 큰 일을 위해 만들어졌다고 느끼지만 그 더 큰 일은 계속 손이 닿지 않는 곳으로 미끄러져 갑니다. 해답은 항상 더 열심히 노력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더 깊이 항복하는 데 있습니다. 때로는 열린 문을 쫓는 것을 멈추고 여러분의 이야기에 속하지 않는 문들을 하나님께서 닫으시도록 초대해야 합니다. 진정한 정렬은 손실을 포함할 수 있습니다. 한때 익숙했지만 이제는 무겁게 느껴지는 관계, 기회, 습관에서 벗어나야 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기꺼이 놓으려는 것을 제거하실 것입니다. 벌하시기 위함이 아니라 여러분을 준비시키기 위함입니다. 순종으로 비워낸 그 공간이 가속화를 위한 활주로가 되기 때문입니다. 정렬 속에서 걸을 때 신성한 리듬이 나타납니다. 갑자기 불가능해 보였던 것이 수월해지고 순종에는 은혜가 따르며 정렬에는 가속화가 따릅니다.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성령의 바람이 여러분을 이끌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과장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과의 조화입니다. 그리고 그 정렬의 자리에는 평화가 있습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확신이 있고 알 수 없는 상황에서도 담대함이 있으며 기다림 속에서도 기쁨이 있습니다. 적의 전략은 여러분을 조급하게 움직이도록 부추기는 것입니다. 준비되기도 전에 뛰어들게 하고 전략 없이 속도만 쫓게 하며 움직임과 발전을 혼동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서두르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모든 것을 통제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것을 함부로 다루지 않으시고 완전하게 하시고 제자리에 두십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가속화는 여러분의 노력이 아닌 그분의 숨결로 이루어집니다. 다른 사람들이 수년이 걸린 일을 여러분은 순간에 이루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더 나아서가 아니라 정렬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재정렬의 시간을 경멸하지 마십시오. 아무것도 움직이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조용한 순간들을 저주하지 마십시오. 그것들은 거룩하고 필요합니다. 정렬이 이루어지면 가속화는 불가피해지기 때문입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심장 박동과 완벽한 리듬을 이루는 삶을 볼 때 지체하지 않고 추진합니다. 그리고 그 순간 모든 것이 갑자기 변하고 문들이 빠르게 열리며 멀리 느껴졌던 것이 여러분의 노력이 아닌 신성한 추진력에 의해 가까이 다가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제자리에 놓으시기 전에 종종 흔들림을 허용하십니다. 흔들림은 부재의 신호가 아니라 임재의 신호입니다. 무언가가 잘못되었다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가 바로잡히고 있다는 표시입니다. 흔들릴 수 있는 모든 것이 흔들리는 것은 파괴하기 위함이 아니라 드러내기 위함입니다. 여러분을 부러뜨리기 위함이 아니라 깨우기 위함입니다. 흔들림은 신성한 혼란이며 변화를 위한 토양을 준비하는 거룩한 방해입니다. 변화가 오기 전에 흔들림이 먼저 옵니다. 닻을 내리지 않은 것은 쓰러지고 거짓된 것은 드러나야 하기 때문입니다. 다음 단계를 쌓기 전에 기초를 시험해야 합니다. 흔들림은 표면을 불안하게 만들지만 그 아래 놓인 것을 드러냅니다. 튼튼해 보였던 구조의 균열을 드러내고 숨겨진 타협, 말하지 않은 두려움, 우리가 붙잡고 있는 줄 몰랐던 우상을 빛으로 가져옵니다. 하나님께서 흔들림을 허용하시는 것은 더 큰 영광, 더 깊은 정렬, 더 강력한 변화를 준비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흔들림은 불편합니다. 일상을 방해하고 편안함을 깨뜨리며 통제 루지를 제거합니다. 그러나 그 불편함 속에는 더 이상 속하지 않는 것을 놓아주고 남을 수 없는 것을 풀어주며 흔들리지 않는 것을 붙잡으라는 초대가 담겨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변화를 기도하지만 흔들림을 거부합니다. 새로운 영역을 원하지만 오래된 뿌리가 흔들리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가지치기 없이 승진을 원하고 조정 없이 발전을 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질서 안에서 흔들림은 선택사항이 아니라 필수사항입니다. 변화가 클수록